삶은 기다림이어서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순간들, 주의 뜻을 묻고 기다리는 게 나 걸어가야 할 길이라서 삶은 기다림이어서 견디기 힘든 날들, 수많은 아픔들, 주 내게 주신 그 나라를 바라며 이겨내는 게 나의 길이라서 캄캄하기만 한 두려운 내 앞길과 참기 힘든 시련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날 품어주신 주를 기대하며 주가 주신 나의 길을 가려 해. 삶은 기다림이어서 주를 바라고 기다리는 게 내 삶의 이유라. 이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날 기대하며 이 길을 따라 걸어가네.
캄캄하기만 한 두려운 내 앞길과 참기 힘든 시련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날 품어주신 주를 기대하며 주가 주신 나의 길을 가려 해. 삶은 기다림이어서 주를 바라고 기다리는 게 내 삶의 이유라. 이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날 기대하며 이 길을 따라 걸어가네. 삶은 기다림이어서 주를 바라고 기다리는 게 내 삶의 이유라. 이 길을 걸어가네. 주 오실 그날 기대하며 이 길을 따라 걸어가네.
바울은 에베소서 2장 28절에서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선물로 말미암아 감사가 가득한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세 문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9절부터 13절은 사마리아 성의 마술사 시몬, 14절부터 17절은 사마리아에 온 베드로와 요한, 18절부터 25절은 성령을 돈으로 사려는 마술사 시몬입니다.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9절부터 13절입니다. 스데반의 순교로 예루살렘에 큰 박해가 일어나면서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로 곳곳으로 흩어집니다. 사마리아로 간 빌립 집사를 통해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큰 일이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사마리아에 있던 마술사 시몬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마술사 시몬은 마술로 백성을 놀라게 하면서 스스로 큰 인물인 것처럼 행세하던 사람입니다. 꽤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시몬의 마술을 하나님의 능력이라 하면서 추앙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마리아에는 이렇게 마술만 부리는 사람만 있지 않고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전하는 빌립도 있었습니다. 시몬은 빌립이 전하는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대하여 듣고는 믿고 세례를 받습니다. 이후 빌립 지사를 따라다니면서 빌립을 통해 일어나는 표적과 능력을 보면서 놀라게 됩니다. 놀라게 하던 사람이 놀랍니다. 마술이라는 가짜 능력으로 사람들을 놀라게 하던 시몬이 빌립을 통해 나타난 진짜 하나님의 능력에 놀랍니다. 다음으로 14절부터 17절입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박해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에 계속 있던 사도들에게 사마리아에서 일어난 일들이 전해집니다. 유대인들이 가기를 꺼려했던 지역인 사마리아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에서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님을 통해 복음을 들은 것처럼 제자들을 통해 사마리아에 다시 복음이 들린 것입니다. 사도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보냅니다. 자신들을 받아들이지 않던 사마리아를 태워버리기 위해 불이 내려오기를 구했던 요한이 이제 사마리아의 멸망이 아니라 구원을 위해 보냄을 받습니다. 두 사도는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만 받은 사마리아 신자들에게 오순절날 그들이 경험한 것처럼 성령이 충만히 내리시기를 기도합니다. 예루살렘에 임하신 성령께서 사마리아에도 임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따라 성령의 선물을 잠정적으로 지연시키셨다가 이제 그 선물을 사마리아에 내리십니다. 교회를 대표하는 사도들의 안수를 통해 성령을 받게 하심으로 차별의 땅에 세워진 사마리아 교회가 어떤 차별도 없이 하나님의 교회로 인정받게 하십니다. 사도들의 기도를 통해 사마리아 땅에 성령이 임하시는 것은 빌립을 통해 귀신이 떠나고 병자가 낫던 것과 비교할 수 없이 놀라운 일입니다. 하나님 그분이 친히 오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과거의 역사와 선입견을 가지고 사마리아에 가지 않겠다며 거절할 명분이 이제 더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18절부터 25절입니다. 사람들을 놀라게 하는 데의 전문가인 시몬은 사도들을 통해 일어나는 놀라운 일에 큰 관심을 보입니다. 사도들의 기도를 통해 사마리아 사람들이 성령 받는 것을 본 시몬은 그 능력을 갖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그가 생각한 방법은 돈을 주고 그 능력을 사는 것입니다. 시몬의 이런 행동은 사람을 속이는 마술을 통해 크다 일컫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불리던 이전의 명성을 이제는 성령을 통해 유지해 보려는 심보입니다. 아직 옛버릇과 옛 지위를 버리지 못한 모습입니다. 베드로는 돈으로 하나님의 선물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시몬에게 돈과 함께 망할 것이며 돈으로는 성령뿐 아니라 그 어떤 하나님의 선물도 얻을 수 없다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또한 그런 태도는 악독이고 불의이기에 베드로는 시몬에게 회개하여 용서라는 선물을 받으라고 합니다. 비록 시몬은 빌립이 전한 복음을 듣고는 믿고 세례까지 받았지만 이전에 오랜 세월 마술의 세계에 생한 습관과 세계관을 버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시몬은 진심으로 회개하기보다는 자신에게 무거운 형벌이 떨어지지 않기만을 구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몰랐듯이 하나님의 용서가 얼마나 큰지를 잘 모르고 있습니다. 사마리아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목도한 베드로와 요한은 사마리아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하고는 교회를 향한 박해가 여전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십니다. 베드로는 오순절에 이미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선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과 삶이 풍성하기를 바라십니다. 그런데 이 선물을 뜯지도 않고 방치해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선물을 준 사람을 가장 무안하게 하는 방법은 받은 선물을 뜯지 않는 것입니다. 혹시 이렇게 선물을 열지 않는 이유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삶에 일어날 변화를 원하지 않기 때문은 아니십니까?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여십시오. 그리하여 더 이상 욕심을 따라 살지 말고 부디 성령을 따라 살아가십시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마술사 시몬은 복음을 듣고는 믿고 세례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일어난 일을 보면 마술사 시몬은 사도들을 통해 말씀을 배우고 양육을 받아 하나님을 아는 데서 자라가야 할 필요가 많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신앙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고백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번데기가 나비가 되듯이 완전히 새로워지라고 하십니다. 바울은 에베소와 골로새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의와 진리를 따르는 새 사람이 되라라고 말합니다. 시몬은 말씀을 배우고 묵상하고 일상에서 진리를 적용해 가면서 자신의 옛 생각과 오랜 경험을 새롭게 해야만 했었습니다. 나 역시 시몬처럼 새롭게 해야 할 것은 없습니까? 행동과 말투 등 겉으로 드러나는 변화에만 그치지 말고 속사람 깊은 곳에 있는 은밀한 유혹과 욕망마저도 말씀으로 새롭게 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십시오. 멈추지 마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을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옛 삶의 방식과 욕심을 따라 살지 않고 오직 성령을 따라 살게 하소서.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을 아는 데서 계속 자라가게 하소서. 악독과 불의에 사로잡힌 인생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의와 진리에 사로잡힌 인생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